출조를 하기 전 하늘의 구름 모양이 아주 이상적입니다. 오늘은 어떤 고기가 또 잘 잡힐지. 북서쪽에서 바람이 부는데 조금 세게 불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수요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늘을 보니 구름이 아주 뭐 장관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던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는 이 바깥 이 공기와 이 바깥 경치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오늘도 낚시를 갑니다. 오늘이 열세물 열두 시 오십 분, 그러니까 약 한 시가 만조입니다. 그래서 만조까지 한번 잡아보려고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 요즘 수온이 이십일 도, 이십이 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고기 잡기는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손님이 아무도 안 왔네요. 보니까 낚시꾼들이 없습니다. 북서풍, 서풍이 불 때는 이곳은 너울 파도는 없는데 바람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하기는 좋은데 이 바람이 오늘 얼마나 세게 불어주느냐, 이제 이것 때문에 줄 관리가 제대로 될지 그것이 관건이지 나머지는 크게 문제되는 건 없습니다. 오늘 파도 소리도 별로 들리지도 않고 지금 잔잔할 것 같은데 또 바다 가까이 가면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가봐야 되겠습니다. 펜션 청소해야 되는데 낚시가 하고 싶어서 조용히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제 낚시 공법을 이렇게 산길을 내려오면서 이렇게 고민합니다. 어떤 공법으로 낚시를 할까. 그래서 지난 동영상에서는 그래도 찌를 띄워서 수심 팔, 구 미터 이렇게 주고 잡는 공법을 했는데, 지난번에 이제 잠길찌 공법으로 한번 했더니 잘 잡혀서 오늘도 이제 잠길찌 공법 제가 한번 다시 도전을 해서, 아하, 북서풍, 이 서풍보다 북서풍이라서 옆바람이 있, 있네요. 보니까 아, 줄 관리가 조금 쉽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더욱 이제 잠길지 공법, 이 잠김으로 해서 줄 흐름이 바람을 좀 덜 타도록 이렇게 만드는 공법입니다. 그래서 잠길지 공법으로 해서 사, 오 미터 정도 수심을 놓고 이제 밑밥을 투척하고 이제 그때부터는 물속으로 여기 잠기죠. 서서히 잠기면서 구 미터, 십 미터까지 이렇게 내려가도록 하면서 이제 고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바람이 내려오니까 좀 세네요. 만조 때까지 바람은 점점 더 세지겠지요, 아무래도. 오늘이 거진 한 시가 만조입니다. 한 시. 아주 갯바위가 지난번 파도가 엄청나게 세게 불어서 파도가 쳐서 바람도 세고 파도가 쳐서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해놨습니다. 이 깨끗함을 낚시인들은 계속 유지를 해줬으면 참 좋겠네요. 저도 오늘 또 깨끗하게 정리를 잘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 색깔도 아주 맑고 좋습니다. 근데 날이 조금 흐려서 지금 원래 해가 떠서 지금 햇빛이 쨍쨍해야 되는데 하늘에 구름이 좀 가려서 약간 흐릿흐릿합니다. 아, 지금부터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밑밥을 던지자마자 자리돔들이 엄청나게 모여듭니다. 아, 바람이 점점 더 세지고 있네요. 낚시 조건이 파도는 별로 없는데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살랑 파도가 살살 칠 때 이게 찌도 보이지 않고 잠길지 공법이 최적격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잠길지 공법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뱅어돔은 진짜 무엇이든지 잘 먹는 것 같은데 오늘 제가 보리를 안 가져왔는데 저는 보리를 집어넣는데 보리를 오늘 제가 집에서 못 챙겨왔어요. 깜빡 잊어버려. 아, 마음은 급해가지고 빨리 나오고 싶어서. 에휴, 자리돔은 진짜 많습니다. 아마 요 앞에 오늘은 공법을 장타를 던져서 앞으로 당겨오는 공법, 장타를 던져서 앞으로 당겨서 아마 발 앞쪽까지 와서 잡지 않겠나. 최소한 한 사오십 미터 던져서 내려오면서 이제 약 내려가는 수심 오 미터에 끌어오는데 오 미터, 그러면 한 삼십오 미터 지점 정도에서 잡히지 않을까 지금 예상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파도 때문에 자리돔이 보이는가 모르겠습니다. 너무 세서 준비하는 사이에 삼각대도 바람에 넘어지고, 아예 높이를 좀 낮춰야 되겠어. 아이, 바람이 너무 세요. 아이고, 바람이 엄청 셉니다. 고인물 낚시가 지금 이제 낚시를 준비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리돔이 엄청나게 많이 피는데 먼저 와서 제가 이제 어떤 공법으로 잡을 것인가? 저는 지금 이제 제로찌에 뽕돌을 걸어서 이렇게 이제 잠길지 최초 오 미터까지는 그냥 내려갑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잠기는 공법, 물속에 푹 잠기면서 십 미터까지 살살살 내려가겠지요. 그 사이에 줄견제를 딱 합니다. 줄견제를 하면 고기가 가져갑니다. 오늘 바람이 세기 때문에 잠길지 공법이 잘 통할 걸로 예상됩니다. 한번 지켜봐 주세요. 발 앞에 밑밥을 한 두 번 주셔가니 자리돔이 엄청나게 몰려듭니다. 바람도 세고. 자, 자리돔이 새카맣습니다. 우와이고, 엄청나게 많네요. 밑밥을 주니 뭐 자리돔이 엄청 시커멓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 지금부터 밑밥을 주면서 어떤 패턴으로 낚시를 할 건지를, 이 패턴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류의 흐름이라든가 고기의 움직임 이런 걸 보면서 변화를 이렇게 자꾸 조정해 가면서 어떤 패턴을 찾아내면 고기는 그 패턴에 딱 맞게 되면은 폭발적으로 잡혀서 올라옵니다. 지금 자리돔이 셀 수 없을 만큼 새까맣게 지금 이렇게 몰려들고 있습니다. 잘 공략을 해서 자리돔의 움직임을 어 조금 있다가 파악하고 본격적으로 이제 낚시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패턴을 연구하는 시간입니다. 자, 뱅에돔이 그러니까 씨알이 아주 양호합니다. 첫 수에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데, 으이샤, 왔다, 꽤 큽니다요. 어이구. 이제 패턴을 보니까 자리돔 앞에까지 뱅어가 안 오고 조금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또, 또 쑥 가져갑니다. 어이. 아싸, 걸었습니다.
줄 관리도 쉽지 않은데 잠길지 공법을 하니까 줄이 그래도 일자로 쭉 지금 세워지고 있습니다. 최대한 물 가까이 붙여서 바람의 영향을 덜 받도록 이렇게 하고 낚시를 합니다. 가져갔습니다. 가져갔어요. 오케이. 잡아보겠습니다. 아이고, 바람이 불어서 잡힌 건지 안 잡힌 건지 감도 잘 떨어지네. 어휴, 으쌰. 잡아가도 잡아간 건지 느낌이 별로 없네요. 아, 참. 사이즈가 딱 그냥 방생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십삼 정도 되네요. 치야, 한 마리 걸었나 보다. 아, 으아이샤. 에이? 한 마리 터졌네. 에이. 어허. 더 큰 게 잡혔었는데 터져 달아났군요. 에이. 터졌는데, 어휴, 어휴, 큰 고기가 오니까 벌써. 어휴, 그렇지. 한 마리 잡았어요. 으야샤, 이렇게. 으이샤. 아. 멀리서 큰 고기가 있네요. 역시. 에이, 에이, 오늘 바늘 뭐 다 빠졌네. 에이. 요번에 두 마리가 동시에 걸렸는데 둘 다 바늘을 가지고 나가붙습니다.
지금 자리돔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큰 고기가 왔을 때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안 나가고 다시 들어오네요. 예, 예. 밑밥 먹으러 나가야 되는데 가다가 다시 들어오는 이런 건 저 밖에 큰 고기가 있다는 얘기죠. 얘들이 겁을 먹고 지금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아주 바위 속으로 다 도망가네요. 모여드는데 야, 큰 고기가 왔다는 사인을 계속 보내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쏙쏙 그냥 뭐 도망가기 바쁩니다. 자, 어휴, 에헤이, 또 두 마리네. 어휴, 이야, 자, 씨알도 크, 큼직하게 두 마리가 올라옵니다. 어이, 에이, 이거 씨알이, 어, 아, 자, 요런 고기는 이제 작은 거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야, 두 마리 올라오고. 어이, 에이, 이거 씨알이, 아, 아, 와, 싹 크다. 좋았어. 으이. 야, 요거는 뭐, 어, 어, 이거 엄청 큰데, 이거. 어, 두 마리라도 이건 클 것 같아요. 자, 어디 보자. 아, 이거 참말로 한 마리면 엄청 크건데, 이거. 에이, 한 마리는 크고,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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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큽니다, 커. 야, 커요, 커. 자리돔의 반응을 한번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먹으러 나가질 않네. 자, 지금 이제 먹으러 갑니다. 자, 먹이 활동하러 가고 있어요. 자, 지금 보지, 어, 예. 벌써 물고 갔네요. 아이, 아이, 이거 물고 갔어요. 으이샤, 우와, 다 크다. 아, 이거 뭐 자리돔 테스트 한다고 한번 했더니만 오늘 이거 씨알이 양호합니다, 다들. 아이, 아이고, 또 살려놓고 밑밥을 최대한 머리까지 끝까지 집어넣어서 이렇게 딱 한 입거리 정도로 딱 만듭니다. 아, 이렇게 하고서 바람 안 불 때는 좀 멀리 던져도 돼요. 오케이. 아주 멀리 잘 갔습니다. 지금 바람이, 지금은 오늘은 돌풍이 좀 부네. 돌풍이 불었다 안 불었다. 아, 야, 싹 들어갑니다. 그냥 큰 고기가 왔다는 표시를 그냥, 어휴, 느낌이 찌릿찌릿합니다. 요 정도가 오니까 자리돔들이 싹 도망가네. 에휴, 야, 내 휨새가, 어휴, 예사롭지 않습니다. 휨새가. 으이샤. 와, 따 이거, 이거는, 오, 자, 자, 야, 요거는, 우유, 대가요. 휨새가, 또 두 마리가 뭐고, 두 마리라도 꽤 크겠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이고, 두 마리가 커서 <laughs> 서로, 으이샤, 대물 두 마리, 대물 두 마리. 으, 으. 와, 이거 못 갖고 가겠는데. 야, 큰 고기가 와서 나가자마자 고기들이 싹 다 도망갑니다. 짜릿짜릿합니다. 야, 큰 고기가 발 앞에까지 왔다는 얘기. 자리돔이 움직임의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으이샤샤샤. 많이 크질 않네요. 앞에 고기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자리돔 도망가는 거 구경 한번 해보세요. 쫙 들어갔어. 쑥 들어갔어. 한 번 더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한 번에 끝나는 거 보니까 한 번 더 밀고 해서 이 자리돔이 갯바위 속으로 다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영향이 아직 안 갔네요. 아직까지 큰 놈이 아직 있다 이런 얘기인데. 이야, 차차차차차 차차차. 이제 밑밥도 다 돼가고 마무리 시간이 다 돼갑니다. 이제 한 이삼십 분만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한 번만 딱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아유, 아이고, 마무리 봅니다. 자, 와, 이게 전혀 더 크고, 와, 우와, 이 갈락하는데.
아, 아, 아유, 딱 갈라 하는데 이렇게. 아, 이제 그만 잡습니다. 이것만 잡고. 아이, 안 돼, 안 돼. 자꾸 커져가지고 이제 뭐 못 가게 했다. 밑밥도 없고. 철수합니다. 아, 안 돼, 안 돼. 씨알 큽니다. 자, 오늘은 그 잠길지 공법으로 낚시를 했는데 큰 고기들이 바닥층에서 잡혀요. 오늘도 많이 잡았습니다. 아까 그 한번 날려 먹고 도래가 날아가서요. 도래가 여러 번 쓰다 보니까 뽕돌도 하나가 또 날아갔네. 잠길지 뽕돌도 하나 더 날아갔네. 어쩐지 천천히 내려가더라. 에휴, 이렇게 해서 오늘 잡았습니다. 철수 준비합니다. 으야샤샤샤. 아, 어쩌저저. 와이구라야, 어찌 들고 와노. 어이, 아, 예, 가만 있어보자. 아이고, 너무 많이 잡았어. 고프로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올라오면서 촬영도 못하고 지금도 이제 배터리가 다 됐습니다. 네. 지금 돌아가는데 너무 많이 잡아갖고 오는데 어찌 힘이 들든지. 아이고, 이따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평상시에 여어 담았는데 못 담아서 어.
너무 많이 잡았어? <laughs> 요즘, 요즘 대박이네, 계속.
담을 수가 없어. 이 봐봐.
묵직하네요.
혼자서 씨알 봐봐, 씨알도.
혼자서. 아, 아니, 거기는 맨날 잡아 올려도, 몇 년 동안 잡아 올려도 계속 나오네.
어? 에.
웬일이야. 오, 대박.
어?
대박. 씨알이 다 좋다.
아유, 봐봐, 씨알도 크잖아. 이거 봐.
오, 오늘은 다 큰 거만 잡아왔네.
이런 거, 어우. 어?
오늘은 다 큰 거만 잡아왔네.
어, 어.
앞으로 더 점점 더 커지네, 계속.
이거 봐봐, 이게 제일 큰 것 같아.
와, 진짜 크다. 압도적이네, 다른 애들에 비해서.
이거는 구워 먹으려고 몇 마리 가져온데, 이거 오늘 이거 먹을 사람 주문이 많어, 몇 사람이.
음,
아휴. 야, 이거 이십구 센티미터네.
음,
이십구. 아휴, 삼십은 안 되는 것 같다. 이십구다. 아휴. 아, 오늘 많이 잡았어. 혼자 촬영하랴, 뭐 하랴.
고생했네요.
어. 오늘은 가서 내가 잠길지 공법으로 아, 요건 긴 꼬리야. 긴 꼬리는 작은 거 한 마리 내가 가져왔어.
음.
이거 봐, 이거.
어우, 혼자 가서.
오늘 뭐 엄청나게 잡았어.
음, 누가 보면 횟집하는 줄 알겠어.
<laughs> 요즘 수온이 이십일 도 이렇게 뱅에가 아주 움직이기 좋은 수온입니다. 아직까지도 이제 수준 깊은 층에 큰 고기가 있는데 이십일 도에서 이십이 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지금 뱅에돔 잡기가 아주 좋은 시즌입니다. 펜션에 놀러도 오시고 와서 이렇게 같이 뱅어도 잡고 회도 또 쳐서 먹고
어, 쟤는 뭐 바다인 줄 아나. 저렇게 펄떡거려.
아주 아직 살아서 지금 그래. 집에서 오 분 거리밖에 안 되는 거리니까 오시면 같이 나가서 이렇게 많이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인물 낚시입니다. 리브하임 펜션으로 놀러 오세요.
구독도 해주시고요.
구독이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예, 제일 큰 걸로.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수고했어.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어, 오늘 그래서 낚시 가고 싶더라고.
어,
응.
야옹아.